매일 아침 먹는 달걀이 심장을 위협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말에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정성훈이고 삼십오 년 동안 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제가 확신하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는 음식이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칠십오 세 김영수 어르신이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준이었고 심근경색 가능성까지 있는 상태였습니다. 가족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아침 달걀 프라이 하나씩 챙겨 드셨는데요. 건강을 챙기기 위한 습관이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달걀은 흔히 완전식품이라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디, 비타민 비십이, 루테인, 제아잔틴 등 뇌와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저렴하고 요리도 간편하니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죠. 하지만 문제는 음식 그 자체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 누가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의 어르신들에게는 달걀 섭취 방식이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같은 달걀이라도 프라이냐 반숙이냐 아침이냐 점심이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영수 어르신처럼 평생을 건강하게 지내신 분도 잘못된 습관 하나 때문에 병원 신세를 지게 된 것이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달걀이 문제가 아니라 달걀을 대하는 우리의 방식이 문제라는 것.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일어나는 작은 선택 하나가 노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중요한 진실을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달걀은 분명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먹는지가 건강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십니다. 저희 병원을 찾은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 그 점을 실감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칠 세 이정호 어르신은 평생 건강을 자부하며 살아오셨지만 최근 정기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격히 상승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유를 여쭈어보니 유튜브에서 본 정보를 따라 아침마다 달걀을 세 개씩 챙겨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몸에 좋다고 하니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좋을 줄 알았다는 말씀이셨죠. 이처럼 좋은 정보를 접하고도 그 적용 방법을 잘못 이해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달걀은 완벽에 가까운 식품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 나이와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고 섭취해야 합니다. 예전 어르신들 중에는 노른자 콜레스테롤이 많다고 해서 흰자만 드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노른자를 무조건 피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오히려 노른자에는 흰자에 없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더 건강에 이롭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팔십삼 세 최창호 어르신은 하루도 거르지 않고 달걀을 드시지만 특별한 방법을 고수하고 계십니다. 딱 한 개만 물에 반숙으로 삶아 따뜻할 때 천천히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을 유지하셨더니 팔십 대임에도 혈관 나이가 육십 대 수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단순합니다. 양과 조리법이 건강을 좌우한다는 사실. 하루 한 개 정도의 달걀을 물에 반숙으로 삶아 섭취하면 영양소는 충분히 챙기면서도 콜레스테롤 부담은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사소한 차이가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김영수 어르신의 이야기에는 한 가지 반전이 더 숨어 있습니다. 어르신은 삼십 년 동안 아침마다 달걀 프라이를 즐겨 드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갑자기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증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검사를 통해 담낭에 문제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식습관에 변화가 있었는지 여쭤보았더니 처음에는 딱히 달라진 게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전에는 달걀을 반숙으로 살짝 익혀 드셨는데 최근 일 년 사이에는 노른자를 완전히 익혀 바싹하게 프라이로 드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작은 변화가 소화에 영향을 미쳤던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젊었을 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습관들이 노년기에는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과 담낭처럼 소화기관은 나이가 들수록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기억해 두셔야 할 점은 아침 식사의 방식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시간이 없거나 습관처럼 아침에 달걀부터 드시곤 하는데요. 사실 공복 상태의 위장은 아직 소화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을 갑자기 넣어버리면 위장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달걀을 드시기 전 따뜻한 물 한 잔이나 삶은 고구마 한 조각 정도를 먼저 드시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위장이 슬슬 깨어나면서 소화 효소 분비가 촉진되어 달걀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달걀은 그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이나 음료에 따라 소화와 흡수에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로 달걀과 함께 오렌지 주스, 녹차, 두유 등을 곁들이곤 합니다. 얼핏 보기엔 건강한 조합처럼 보이지만 사실 위장에는 불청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에는 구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달걀처럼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먹은 직후에 마시면 위속 단백질이 엉켜 소화가 어렵게 됩니다. 녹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녹차의 탄닌 성분은 단백질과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특히 빈혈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두유도 조심해야 할 음료입니다. 달걀을 먹은 직후에 두유를 마시면 소화가 느려지고 위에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을 찾은 칠십구 세 이현숙 어르신은 매일 아침 달걀 프라이와 함께 녹차를 드셨습니다. 그런데 계속 피곤하고 어지럽다는 증상을 호소하셨고 검사 결과 철분 수치가 낮게 나왔습니다. 제가 조언드린 것은 간단했습니다. 달걀을 드시고 최소 한 시간 뒤에 녹차를 마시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달 뒤 다시 찾아오신 어르신은 피로감이 현저히 줄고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달걀과 음료를 동시에 섭취하지 말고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과 가장 잘 어울리는 아침 음료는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입니다. 이 두 가지는 위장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소화를 도와주고 영양소 흡수를 원활하게 합니다. 달걀은 조리법에 따라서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집니다. 특히 너무 오래 삶거나 바삭하게 튀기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노른자를 지나치게 익히면 안에 들어있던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나쁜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 성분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드럽게 반숙으로 삶는 방법을 가장 권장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한 후 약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삶으면 노른자가 크리미한 상태로 유지되며 영양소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를 할 경우에도 기름을 살짝 두르고 약한 불에서 조리해 바삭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실제로 팔십오 세 김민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반숙 달걀을 한 개씩 드십니다. 삶자마자 껍질을 벗겨 따뜻할 때 천천히 드시는데요. 이렇게 꾸준히 드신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십 대와 비슷할 만큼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계십니다. 어르신은 달걀을 너무 익히지 않는 것만으로도 소화가 훨씬 잘 되고 몸이 덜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드럽게 조리한 음식이 더 적합합니다. 특히 아침에는 위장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소화가 편한 형태로 먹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달걀을 조리할 때는 무심코 하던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우리 몸은 금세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렇게 사소한 변화가 건강한 백세를 향한 길을 만들어줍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간질환 등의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은 달걀 섭취에 더욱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환자분은 고혈압 진단을 받은 이후에도 매일 아침 달걀을 드셨는데 일 년 뒤 뇌졸중 위험이 높아졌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달걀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빈도와 양입니다. 이러한 질환이 있는 분들은 달걀을 주 삼 회 이하로 줄이고 몸 상태를 살펴가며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노른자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흰자만 따로 드시는 방법도 권장됩니다. 실제로 간경화를 앓고 있는 칠십팔 세 최영철 어르신은 일주일에 두 번 달걀 흰자로만 간단히 조리해 드시는데 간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흰자는 순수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 간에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간 건강이 염려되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선택입니다. 이 외에도 나이대별로 달걀 섭취 방법을 조금씩 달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 대는 하루 한두 개 정도의 달걀을 드셔도 무리가 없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치가 높다면 주 삼 회로 줄이는 것을 권합니다. 육십 대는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가급적이면 아침보다는 점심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시간대는 위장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춰 달걀 섭취 습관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 접어들면 달걀 섭취는 양보다는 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위장 기능이 약해지고 소화 효소 분비도 줄어들기 때문에 부드럽고 쉽게 소화되는 형태로 조리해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반숙이나 스크램블처럼 부드러운 조리 방식이 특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마을의 구십삼 세 이영수 할머니는 매주 수요일마다 달걀을 특별한 방식으로 드십니다. 물에 반숙으로 삶은 달걀에 참기름 한 방울과 들깨가루를 살짝 뿌려 드시는데 이 습관을 수십 년째 유지해 오셨습니다. 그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이고 뼈 건강도 양호하십니다. 또 다른 예로는 정순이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쌀죽에 달걀을 풀어 넣어 살짝 익힌 상태로 드십니다. 이렇게 하면 달걀의 영양소도 지키면서 소화도 한결 수월해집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달걀을 삶을 때 소금 한 꼬집을 넣으면 껍질이 훨씬 잘 까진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손힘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작은 팁 하나가 식사 시간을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또 많은 분들이 노른자 색깔이 진할수록 더 영양가가 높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노른자의 색은 닭이 먹은 사료에 따라 달라질 뿐 영양소 함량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이처럼 사소한 것까지 알고 선택한다면 달걀 하나도 훨씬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달걀을 건강하게 먹기 위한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달걀을 드시기 전 위장을 먼저 따뜻하게 깨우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이나 부드러운 음식을 먼저 섭취하면 위장이 준비되며 소화 효소 분비가 원활해집니다. 둘째는 함께 마시는 음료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오렌지 주스, 녹차, 두유 등은 섭취 타이밍에 따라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최소 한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조리 방법입니다. 너무 익히거나 바삭하게 튀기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해로운 성분이 생기므로 부드럽게 반숙으로 삶는 조리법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넷째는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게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질환이 있는 분은 흰자만 활용하거나 횟수를 줄여야 하며 고령일수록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건강을 고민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사실은 건강은 거창한 수술이나 고가의 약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 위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칠십삼 세 김정호 어르신은 아침 식사 습관을 바꾸고 당뇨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반숙 달걀을 먹고 탄수화물 중심 식단을 단백질과 채소 중심으로 바꾸셨으며 무엇보다 천천히 꼭꼭 씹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수십 년간 익숙해진 식습관을 바꾸는 데는 인내가 필요하지만 건강한 삶을 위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다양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중 자주 받는 질문 몇 가지에 대해 정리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박정희님은 삶은 달걀을 미리 만들어 냉장고에 보관해도 되는지 물으셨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최대한 삼 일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드시기 전에는 실온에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차가운 달걀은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순철님은 계란찜은 어떤지 물으셨습니다. 계란찜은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어르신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지나치게 짜지 않도록 소금이나 간장은 적당히 사용하는 것이 좋고, 간이 필요할 때는 들깨가루나 참깨가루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김영호님은 달걀 알레르기가 있어서 단백질 섭취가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경우 두부, 생선, 닭가슴살 등이 훌륭한 대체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칼슘도 풍부하여 노년기 건강에 매우 적합한 식재료입니다. 이처럼 달걀을 중심으로 식습관을 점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건강 상태를 더 잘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강조합니다. 식단은 약보다 강력한 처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이제는 달걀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를 넘어서 어떻게 삶 속에 건강한 식습관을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팔십칠 세 박수영 어르신은 매일 아침 자신만의 방식으로 달걀 요리를 즐기십니다. 따뜻하게 든 두부 위에 부드럽게 익힌 달걀을 올리고 참깨와 들기름을 살짝 뿌려 드시죠.
단백질은 물론 소화도 잘 되고 입맛도 돌기 때문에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식습관을 바꾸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반복해온 생활 방식이기에 하루아침에 바꾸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한 가지, 내일 한 가지씩 조금씩 바꾸다 보면 몇 달 후에는 완전히 달라진 식탁을 마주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달걀 섭취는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 심리적인 안정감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한 환자분은 매일 아침 달걀을 삶는 루틴 덕분에 하루를 계획적으로 시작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정한 루틴은 노년기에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신적인 안정을 주고 생활에 활기를 더해줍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경우 식사를 대충 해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건강에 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일주일에 한두 번은 이웃이나 친구들과 식사를 함께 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간단한 달걀 요리를 나누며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사회적 고립감을 줄이고 식사 자체가 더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은 단지 영양 섭취를 넘어서 삶의 질을 높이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달걀 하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은 천차만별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속적인 건강관리입니다. 식습관을 한 번에 완벽하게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반숙 달걀을 삶아보고 내일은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깨우는 것으로 시작해보는 거죠. 그리고 꼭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육 개월에 한 번씩 콜레스테롤 수치, 혈압, 혈당 등을 확인하면서 내 몸의 상태를 파악하고 필요한 부분을 조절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식습관 일기입니다. 어떤 음식을 언제 먹었고, 먹고 난 후 몸이 어땠는지를 간단하게 메모해두면 나에게 맞는 식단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작은 선택이 달걀 하나를 어떻게 먹느냐에서부터 시작된다면 오늘 이야기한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건강을 만든다는 믿음을 가지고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